자, 질문부터 받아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14쪽에 질문 있나요?
다 맞았어요. 여긴 채점했어요.
14쪽 다 맞았어요?
선생님은 다 채점했어요, 거기는.
아, 그래요?
전 두 개요.
14쪽이 뭐지? 이거 여기 수업했나? 지난번에?
네, 15쪽부터
네, 전에 했어요.
아, 지난번에 다 했네.
숙제였어요.
15쪽 질문 그러면
저 두 개 있어요, 두 개. 10이랑 15요.
10이랑 15, 10이랑 15 한번 봅시다. 맞은 사람도 봐요.
네.
아, 나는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 어떻게 하고 있나 한번 보세요. 10이랑 15.
네.
오케이, 10이랑 15번 할게요. 자, 10번부터 봅시다. 10번. 어떤 두 수의 공약수가 16일 때 이 두 수의 공약수를 모두 구해.
1, 16, 2, 8, 4.
최대 공약수가 16이면 그 두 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란 말이에요. 최대 공약수의 약수만 찾으면 되니까 16의 약수를 찾으라는 뜻이에요.
Yes.
16의 약수.
Yes.
16의 약수를 찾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1, 16, 2, 8, 4 이렇게 되겠죠.
Yes.
해석이 됐어요?
오. 네.
자, 그 다음에 15번이요.
선생님, 저 8번이요.
네.
8번? 야, 이 생뚱맞게 누가 이제 와서 8번이야.
Yes. <laughs>
자,
250 뭔데?
차례대로 쓴 겁니다. 아, 이게 14의 배수네요. 14의 배수네요.
Yes.
요 첫 번째 있는 놈은 14 곱하기 1이에요. 두 번째 있는 놈은 14 곱하기 2예요. 요 세 번째 있는 놈은 14 곱하기 3이에요.
예.
그러면 18번째 있는 수는 14 곱하기 18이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 알겠어요?
네.
네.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는 거는 지호가 해보고, 자, 15번을 봅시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352예요?
352 맞아요? 아까 8번 답 352 맞아요? 8번인가 7번인가? 뭐지?
200이야, 200, 300, 350이 아니고 252.
252래. 252. 야, 곱셈 계산도 하고 있어.
아!
자, 두 수의 공약수의 개수를 찾으라 했으니까 마찬가지로 최대 공약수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최대 공약수 24와 18의 최대 공약수를 써보면 여기 6 들어올까?
네.
6, 4, 24, 6, 3, 18. 최대 공약수가 6이죠?
그러면 6의 약수. 자, 이게 공약수의 개수니까 6의 약수를 찾아야 돼. 1, 2, 3, 6.
4개.
그래서 계산하면 개수라고 쓰라 그랬으니까 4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오?
자, 됐나요? 소리 잘 들려요?
네. 네.
자, 다음 페이지 봅시다. 그럼 여기에서 질문
다음이요.
16이랑 18이요.
16이라 잠깐만.
16, 18.
오, 너랑 나랑 똑같네.
그리고 16, 18이요.
16, 18, 그 다음에 20이랑 16, 18, 20. 또 다른 거 있어요?
Nope.
없죠. 16. 어디 봅시다. 자, 이거 지난번에 했던 거랑 비슷한 거네요. 가로가 15, 세로가 25인 이런 직사각형이 있는 거예요. 이걸 여러 장 붙이니까
딱 구했어요.
배수예요, 약수예요? 여러 장 붙여.
배수.
여러 장 붙이니까 배수죠, 배수.
배수요.
그러면 이거는 앞에 뭐가 붙어요?
네.
최소 공배수. 이렇게 붙겠죠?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찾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15하고 25를 최소 공배수를 찾으면, 자, 여기다가 5로 나누면 5, 35, 5, 25. 최소 공배수가 75군요. 75. 그러면 여기 15짜리가 75가 되려면 5장이 붙어야 되고, 그죠?
네.
25가 75가 되려면 여기 3장이 붙어야 되네요. 3장이. 자, 근데 여기는 한 변의 길이가 얼마나 하면 되냐 그랬으니까 그냥 75cm가 한 변의 길이네요. 왜냐하면 이쪽으로 5장 붙이면 75가 되고요. 세로로 3장을 붙이면 75가 돼서 75, 75짜리 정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자, 그래서 이것은 최소 공배수 찾는 문제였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우리 18번째 문제를 봅시다. 자, 50을 어떤 수로 나누면 나머지가, 자, 50을 어떤 수로 나누면 몫은 뭔지 모르겠는데 나머지가 2래요. 그죠? 이 검산식. 그죠?
네.
55를 어떤 수, 똑같은 수죠. 어떤 수는 같은 거예요. 어떤 수 나누면 이것도 몫을 모르는데 나머지가 1입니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 2를 잘 보면, 야, 50에서 2를 빼면 50에서 2만 없으면 이 어떤 수로 나누어 떨어지겠네.
네.
그러면 50에서 2가 없는 수가 얼마예요?
네.
48이죠?
네.
48. 자, 또 마찬가지로 55에서는 1만큼만 없으면 어떤 수로 나누어 떨어지겠네. 그죠? 자, 그래서 그거는 54죠.
그러면 우리가 찾는 어떤 수는 바로 48로도 나누어 떨어지고, 48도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고 54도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는데, 그러면 그 두 수의 공약수가 돼야지, 그지?
6이요. 6.
그러면 여기는 뭐로 해볼까요? 일단
6, 6, 6, 6, 6, 6이요.
6으로요. 6, 8에 48, 6, 9, 54.
네.
더 이상 없네요. 그럼 최대 공약수가 6이니까 6의 약수 1, 2, 3, 6이 바로 그런 수인데요.
네.
여기에 나머지가 2가 되려면 2보다 작은 수로 나누면 안 돼요. 그럼 나머지가 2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3과 6이 답이에요. 근데 이 문제는 가장 큰 수 구하랬으니까 뭐를 구해야 돼?
6.
6.
6을 써야죠. 이렇게 하는 거죠. 야, 얘들이 뭐 엄청 똑똑하네. 지석이 어디 갔어? 자, 그 다음에 20번도 질문했어요.
있잖아.
20번.
답은 2열 뭐예요?
자, 초콜릿이 60개가 있고 젤리가 96개가 있는데 남김없이 봉지. 이 봉지에 이걸 나누어 담아야 되잖아요.
13개요.
그죠? 나누어 담으니까 약수죠? 그러면 60과 96을 나누는 약수라 해야 되겠어요.
Yes.
그럼 이거 뭐
3.
열 뭐예요?
6으로 일단 나눠보면 6으로 나누면 10, 6, 1은 6, 6, 6에 36. 여기 또 2 또 되네.
2.
2 들어가고 5에다가 8. 이렇게 되네요. 그죠? 아, 봉지는 몇 개냐 하면 12개예요. 알겠어요? 그러면 60개짜리 봉지에 12개씩 넣으면 5개씩 들어가고요.
Yes.
젤리는 8개씩 들어가요. 알겠죠?
네.
네.
그래서 필요한 봉지는 몇 개냐?
열.
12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Yes.
이해되죠? 여기 있으니까 너무 목소리 크지, 그지?
똑같다.
선생님 목소리 크지?
선생님, 다해 혼자 있어요?
다해 혼자 있어.
연이랑
다해 hi.
자, 근데 이게 수업이 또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어라이다.
일단 다음 페이지 또 봅시다. 우리 빨리빨리 해야 돼. 그래야지 남은 시간이 다 돼. 자, 여기에서는 질문
1-2와 2번, 5번이요.
1-2와 7번하고 또 1-2하고 7번하고 또
똑같게 틀렸어요, 이거는. 2와 5번이요.
다 말았어요.
2, 5, 2, 5.
2번, 5번 1-2 30의 약수를 구하세요.
네.
야, 이거 약수 구할 때 어떻게 해요?
32, 15, 34, 6, 5, 6.
1 곱하기 30, 2 곱하기 15, 3 곱하기 10, 4는 안 되고 5 곱하기 6 이렇게 되네요.
6.
약수는 하나, 둘, 셋,
6 곱하기 5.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게 쓰면 되겠네요. 그죠?
네.
1, 2, 3, 5, 6, 10, 15, 30 이렇게 쓰면 되죠. 자, 1-2번 했고요. 2번 봅시다. 아이고. 아, 여기 넘어갔구나. 어? 맞나요? 2번. 여기 있네요. 2번. 6의 배수를 가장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쓰시오 그랬어요.
와, 이거 완전 쉽다!
6의 배수 작은 것부터 6 곱하기 1부터 쓰면 되죠. 그죠? 6, 1은 6, 6, 2, 12, 6, 3, 18, 6, 4, 24,
6, 12, 18, 6, 4, 24,
뭐
6, 4,
40이라 쓰시면
40이요?
24, 6, 5, 30.
어떡해요?
그죠?
1840, 24라 쓰시면 어떡해요?
아니, 24가 24를 20으로 썼어.
야, 여기 쉼표 안 보여? 여기 쉼표? 여기 쉼표 있잖아. <laughs>
이거
어디요?
지호, 잘 봐.
240, 180, 180, 180과 240을
쉼표 있어.
아, 네.
쓰셨어.
선생님, 근데요. 선생님, 왜 곱셈국어 못하세요? 24를 40이라 쓰시고요.
아닌데요? 24라고 썼는데요.
아까 40이라 쓰셨잖아요.
지호는 두고 보자. <laughs> 지호 두고 보자. <laughs> 자, 설명이 틀린 걸 찾으래요. 아, 여기 있는 수를 보니까 아, 3하고 13은 39를 만든 숫자니까 39의 약수. 요 두 개는 39의 약수. 반대로 39는 13의 배수, 3의 배수 이렇게 되겠죠. 39는 3의 배수, 13의 배수. 아, 이건 맞네요. 그죠? 자, 13은 39의 약수이기도 하고 또 3도 39의 약수죠. 이번에는 큰 수가 나왔네요. 자, 84는 7의 배수기도 하고 12의 배수기도 하죠. 그죠? 또 7은 84의 약수이기도 하고 39의 약수는 이거밖에 없다 그랬는데 3 곱하기 13, 3하고 13 뿐입니다 그랬는데 이거 맞나요? 이거 약수 뭐 있죠?
아니, 1도 있고 39도 있고 엄청 많아요.
1하고 39 두 개 더 있죠. 그죠? 4개요. 4개. 엄청 많지는 않아요. 지석이 까불지 말고. 지석이 까불지 말고. 자, 됐어요?
아무 아니야.
자, 이제 7번을 봅시다.
방송 중이었어.
7번. 자, 7번 48과 이거 최대 공약 최소 각각 구하시오. 이거 다 구하면 되네요.
네.
48, 72 나눠야 되겠죠?
그죠?
네.
6으로 나눠봅시다. 6, 8에 48, 6, 1은 6, 6, 2, 12. 아, 그럼 또 나눌 수 있죠?
2.
4로 나눌 수 있죠? 4, 2, 8, 4, 3, 12. 자, 이제 얘네 둘은 못 나누네. 그죠? 못 나누니까 요거 두 개 곱한 게 바로 뭐예요?
24.
최대 공약수죠? 6, 4, 24.
네.
최대 공약수 24. 최소 공배수는 거기다가 이거 다 곱해야 되는 거죠. 그죠? 24에다가 6을 곱하면 돼요. 이거 두 개 곱한 게 6이니까. 24에다가 6을 곱하면 6, 4, 24, 2, 6, 12, 144. 최소 공배수는 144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다 됐나요?
네. 네.
자, 우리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잘 하고 있나요?
네.
네.
자, 그러면은 말이죠. 줌이 조금 있으면 또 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9번부터 요거 20번까지 9번부터 20번까지 풀어보고요.
또요? 네.
선생님이 줌 방을 다시 만들 테니까 10분 후에, 아, 10분 후면 여기까지 못하겠다.
네.
그지?
네.
10분 후면은 여기 들어오면 되겠다. 여기. 야, 여기 9번부터 15번까지 푸세요. 알았죠?
네.
네.
9번부터 15번까지 풀고 10분 후에 줌 주소를 다시 날려줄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알겠죠? 자, 그거 다 풀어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이따 다시 들어와요.
아, 네.
네.
안녕히 계세요.